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행복한 일요일 보내세요. 오늘의 운세는 쉬지 않고 열심히 달립니다. GT 운세 보겠습니다. GT 오늘의 운세는 커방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나의 위험, 나의 말 한마디를 다 순응하고, 직장 생활에서도 커방 정도면은 다 평정하고 나의 이제 언변으로서 사업운에서도 융통성이 있고 어떤 클레임이 와도 내가 잘 고객 감동을 시키겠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굉장히 인기 있고 오는 사람 안 맞고 가는 사람 안 잡는 커방이죠. GT 오늘의 운세에서 커방 사인이 나와서 커방의 소통과 사랑, 뭐 정화로 보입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에선 8 펜타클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바쁘게 움직이고 바쁜 하루가 아닐까. 직장 생활에서도 열심히 일하고 계속 업무가 있는 거죠. 사업운에서도 굉장히 내 사업의 성과와 계속 불황이어도 계속 잘 되는 데는 잘 되더라고요. 바쁜 하루로 보입니다. 연애운에서도 바빠서 데이트할 시간이 없을까요? 소띠 오늘 운세에서 펜타클 8이 나와서 펜타클 8은 열심히 일하고 장인, 전문가, 연애할 시간이 없다면 카톡, 문자, 뭐 전화 통화로 한번 해보세요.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Seven Wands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막 할 일이 많을 것 같아요. 직장 생활에서도 해도 해도 끝이 없을 정도로 업무가 막 밀려있고 쏟아질까요? 그렇지만 끝까지 하시면 되는 거죠. 사업운에서도 정리하고 뭐 재고 정리 뭐 이런 거 저런 거 바쁜 하루로 보입니다. 연애운에서도 이제 끝까지만 잘 조율, 밀당을 하면 되는 거죠. 호랑이띠 오늘 운세에서 Wands Seven 7이 나와서 열심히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면 성취할 수 있죠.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인 펜타클이 나왔네. 가족끼리도 안정된 하루, 여유로운 하루, 그치만 외롭겠죠. 직장 생활에서도 연봉도 많고 전문 갖춰졌지만 왕따 응따 당해서 나 혼자만 외로울 수도 있고 잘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 사업운에서도 이제 돈을 쌓아놓고 여유 있게 오늘 사업은 이제 괜찮은 거죠. 주변에 다른 업체보다 내가 더 뛰어나서 또 외로울 수도 있어요. 돈은 벌지만 또 나랑 친하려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연애운에서도 굉장히 능력 있고 돈은 많아서 외로울 수 있는 카드가 나왔어요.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9번. 실질적인 뭐 소득과 결과물은 좋지만 나는 정작 외로운 날이 아닐까 이렇게도 보입니다. 뭐 맛집 좋아하는 맛집이라든가 맛있는 거 좋아하는 거 드시고 뭐 음악 감상으로 힐링해 보시면 어떨까요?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돈이 많이 나와 좋네요. 돈이 최고죠. 뭐니 뭐니 해도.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에이스가 나왔죠. 어우, 큰 금덩어리랑 귀여운 다람쥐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새로운 뭐 기회 찬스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직장 생활에서도 어떤 승진의 기회라든가 내가 어디 발돋움할 기회 좋은 거죠. 사업운에서도 나의 사업을 확장과 새로운 아이디어 창출 뭐 이런 거죠. 연애운에서도 정말 현실적인 요즘은 다 계산하고 다 생각하고 이렇게 하니까 새로운 현실적으로 실속 있는 연인을 만날 수 있을 수도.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에이스가 나와서 새로운 찬스, 기회를 한번 잘 잡아보세요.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검왕이 나왔네요. 가족끼리도 어떤 명료한 결단을 내릴 일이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검왕 정도면 카리스마 있게 아주 멋있게 업무 처리를 잘하겠죠. 사업운에서도 진짜 컵왕 정도, 컵왕이, 소드왕, 검왕이 나왔죠. 검왕이 얼마나 카리스마 있게 명료하게 딱딱딱 뭐 질서 있게 이렇게 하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는 이제 카리스마도 있지만 굉장히 피곤하게 할 수도 있어요. 검왕이. 뱀띠 오늘의 운세 검왕이 나와서 검왕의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결정 지어야 될 일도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오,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데빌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큰 욕심을 내보려고 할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큰 프로젝트, 큰 마케팅 이런 게 성취할까. 사업운에서도 굉장히 큰 대박 정도 좋은 거죠. 연애운에서만큼은 이제 묘하게 불륜이라든가 기타 등등 엮일 수 있지 않을까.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데빌 사인이 나와서 데빌은 하늘의 기운, 큰 욕망, 욕심이거든요. 욕심낼 건 욕심내고 물 들어올 때 노져라 말도 있잖아요. 오늘 화이팅! 좋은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이트 소드가 나왔죠. 나이트 소드. 가족끼리도 그냥 저거 맞을 거야 했지만 그냥 막 달리시면 안 돼요. 직장 생활에서도 내가 최고다, 옆에 뭐 상사하고 동료고 뭐 선후배 말도 안 듣고 막 그냥 돌진하고 싶어 할 것 같아요. 사업운에서도 저거 될 거야 하면서 막 달리지만 미스가 있죠. 연애운에서도 막 꽂혔어, 나의 이상형이야 막 달려도 막상 가서 보면 아니면은 빽끼 할 수 있어요. 양띠 오늘 운세에서 나이트 소드가 나와서 신중하게 결정하고 판단하고 달리세요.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 운세에서 에이스 컵이 나왔죠. 하늘에서 다 컵이 와서 얼마나 하늘에서 이제 그 잔이 내려와 나한테 thank you 고맙죠. 직장 생활에서도 이제 컵에 에이스가 나와서 어떤 다 힐링되고 좋은 유유히 흐르는 거죠. 사업운에서도 물처럼 흐르고 재물도 흐르고 고객도 흐르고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연애운에서도 나의 연애가 블링 블링하면 thank you죠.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에이스 컵이 나왔어. 에이스 컵에 새로운 기회, 찬스, 사랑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운둔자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막 가족에 막 고집을 낼 수도 있어. 막 똥고집 말도 안 듣고 내 말이 맞다. 뭐 부모님 말도 안 듣고 뭐 예를 들어 뭐 조언, 배우자 조언도 안 듣고 내 뜻대로 뭐 가려고 이제 고집을 피우지 않을까. 직장 생활에서도 전문가지만 외로울 수 있고 약간 융통성이 또 부족할 수도 있죠. 사업운에서도 공부만 했지 뭐 이런 세상 물정을 잘 모르는 운둔자 카드죠. 그냥 융통성이라든가 이제 매출 같은 거는 큰 기대는 아니지만 이제 평타 이상은 하죠. 이제 메이저 카드니까. 연애운에서는 이제 저기 장거리 연애라든가 뭐 그 지고지순하게 한 사람만 바라볼 수 있어요. 옛 연인을 못 잊어서 지금 들어오는 이성을 또 철벽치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이죠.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운둔자 카드가 나와서 운둔자의 이제 묘하게 어떤 2% 부족 이런 것도 보이는 날이죠. 이 카드가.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 운세에서 나이트 펜타클 돈을 탁 들고 있네. 안정적으로. 가족끼리도 정말 안정적이고 풍요로웠으면 좋겠습니다. 직장 생활에서도 이 정도면 됐어. 연봉아, 내가 그동안 고생하고 뛰어오고 노력해온 결과가 있어. 사업운에서도 안정적인 매출 수익이 있어 보이고, 연애운에서도 펜타클은 자 현실적으로 이제 다 연애 상대방도 택하는 카드죠. 개띠 오늘 운세에서 나이트 펜타클이 나와서 나이트 펜타클의 풍요로움과 안정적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선 나이트 완즈가 나왔어요. 가족끼리도 바쁘게 뛰어다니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출장이랑도 막 거래처라든가 막 다닐 일이 있지 않을까. 사업운에서도 너무 바빠서 막 여기저기 다니고 막 바쁘실 것 같아요. 연애운에서도 막 열정적이어서 막 마음에 들면 달려가서 막 데이트 신청도 할 수 있는 카드죠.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나이트 완즈가 나와서 나이트 완즈에 열정적이고 힘차고 바쁘게 달리는 날로 보입니다. 오늘의 운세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행복님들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